얘기를 하고 있으라고? 형이랑 나랑?
아니, 메밀국수집이 요즘 4단계 때문에 좀 힘들지 않아?
아니야, 근데 우리는 그래도 다행이지.
그래도 다행이야?
가게가 8시가 마지막 주문이었고,
아, 원래가? 얼마나 팔아? 까봐.
한 1,000만 원 넘게 팔아.
하루에? 하루에?
그러니까 우리는 6, 7, 8월에 1년치를 다 파는 거야.
8월에 벌어서? 와.
CCTV 보면서 지금 마음을 졸이고 있어.
마음을 졸이시나요?
어머.
어?
빠바빠밤 빠밤빠밤 빰빰. 정말인가요? 내 이름은 희난. 여러분들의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희망을 찾아서 떠나는 명탐정 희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정말 번잡스럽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내가 20년 전에 했던 캐릭터하고 좀 비슷한데?
이게 요즘에는 컨셉으로 먹히고 있습니다.
비슷하다.
아, 그래? 머리가 왜 그래요, 도대체?
이게 바로 코난 컨셉입니다.
아, 저게?
네, 들어보신가요?
나도 하고 싶다.
아,
나는 할 수가 없어가지고.
애니메이션 코난.
맞습니다.
네.
아,
정말인가요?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
아,
하지만 오늘은 코난보다는 희난,
희난.
희난.
뭐죠?
우리 희망을 찾아서 떠나는 우리 희망 리턴
아,
아,
패키지의 대표 캐릭터로서 발돋움하기 위해서 제가 찾아서 왔습니다.
와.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네.
네.
오늘의 주제를 그리고 오늘의 컨셉을 오늘의 목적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오늘의 목적도 목적인데 이제 저분이 누군지도 인사도 해야 되고 저도 소개를 해야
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일찍
맞습니다.
되고.
나왔어? 우리 지금 내 소개도 해야
네.
나 나가겠습니다.
되고. <laughs> 저는 예, 메밀꽃이 피었습니다라고 메밀국수집을 지금 8년째
자영업 하시잖아요. 와우.
아,
운영 중이고 1년에 10억은 가볍게 넘기는 그런.
야, 건방진 것.
10억이요?
내가 1년에 한 100억 팔 때가 있었지.
<laughs>
어머, 이태원의 왕자라고 불리셨다고.
야, 아이, 그럼. 이태원의 황제인데 요즘에 폐위됐어.
맞습니다.
에, 너도 똑바로 잘하라고 긴장 빠지지 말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네. 네.
네.
이런 데서 하는 프로그램이 또 나와서 또 배우고 또 좀 휴식도 취하고
맞습니다.
네.
이래야지 또 잘 되더라고. 그래서 온 거예요, 오늘.
맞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소상공인 분들이 좀 힘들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성공하신 CEO로서 좀 노하우를 팍팍 쏟아내고 가세요.
아, 그럼요.
맞습니다. 네.
그러려고 왔습니다.
예.
네.
예, 저는 이렇게 하면 문 닫는다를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힘든 시기가 있었잖아요.
네.
그때 이 상실감이 컸는데 그런 거 어떻게 견디셨어요?
네. 책하고 친해져가지고, 네.
아, 책이랑.
어울리지 않네요.
어울리지 않지만 책하고 친해지면서 이제 좀 살아나기 시작해.
네.
홍 사장님은 어떻게?
저요?
네.
보통 저는 여행으로 힐링을 받거든요. 근데 좀 못 나가서 사실은 저한테는 지금 힐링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럼 오늘 좀 소문을 들었는데 오늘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약간 힐링하고 치유받는 그런 곳이라고 얘기를 들어서 좀 기대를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바로 진행할 게 우리 네 가지 교육 중에서 심리회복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오.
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과연 거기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희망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그래요?
네, 그럼 영상 한번 보시죠.
기대됩니다.
와.
아.
내 이름은 희난, 탐정이죠. 여기는 경북 영주에 위치한 국립산림치유원. 숲길을 따라 엄청난 길이 펼쳐져 있어. 오늘은 어떠한 희망을 찾아 헤맬지 나와 같이 떠나보자고. 진실은 언제나 하나! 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경북 영주에 위치한 국립산림치유원입니다.
경북 영주.
어디라고? 경북.
자, 경북 영주에 위치한, 네, 맞습니다.
영주에.
전국적으로 총 8개 국립숲체원과 치유원이 있습니다. 영주 칠곡, 청도, 횡성, 춘천 찍고 대전, 장성, 나주까지 우리 강원도, 경상도, 전라도까지 곳곳에.
경북 영주.
네, 경북 영주에 위치한 국립산림치유원이니까요. 한 번 더 마저 보시죠. 폐업으로 인해서 힘든 몸과 마음 그리고 상실감들을 시원하게 날려버릴 수 있는 어떠한 프로젝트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진실은 언제나 하나. 희망을 찾아 떠나볼까? 하! 하! 레트로 느낌이죠? <laughs>
요즘 저런 거 잘 안 했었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귀엽네.
그러니까. 아니, 우리 신인 때 늘 이렇게 방송했거든.
그쵸, 신인 때 옛날에.
네.
여러분, 여기는 치유원에 위치한 치유숲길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는 완전 숲속이다.
여러분, 영상에서 느껴지나요? 맞습니다. 이 맑은 공기. 여기가 힐링 로드라고도 불리고 있는데 어떠한 힐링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여기는 국립산림치유원 가운데 문필 데크로드라고 하고요.
문필 데크로드요?
네, 남녀노소 누구나 와서 숲을 감상하고 즐길 수 있는 힐링 로드입니다.
희망 리턴 패키지에서 지원을 받으면은 소상공인 포함 총 가족 4인까지 지원금이 나와서.
네. 무료로?
맞습니다.
대박. 이따 뭐 숙소도 있겠죠?
맞습니다.
아, 궁금해지네요.
이야, 이게.
이렇게 일만목길이군요.
네, 이렇게 리본 따라가시면은 옆에 소나무, 참나무를 바라보면서 숲을 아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오천복길, 임만복길입니다.
아, 그 가장 피톤치드가 많이 나온다는 소나무.
소나무.
아, <laughs> 맞습니다.
네, 다 소나무입니다.
우와.
아, 이거 다 소나무인가요?
네.
아,
네. 소상공인 분들도 오신다면은 마음까지 품어서 힐링하고 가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네. 아, 그렇네요.
네.
여러분들 들으셨죠? 소상공인 꼭 여기 오셔서 마음의 힐링을 다 느끼고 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실내다. 여기는 뭐죠?
네, 이제 실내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안녕하십니까, 명탐정 희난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네, 오늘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네. 오늘 저희는 숲을 담은 차라고 해서 자연에서 얻어오는 찻잎을 통해서 조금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여유를 가져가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 뒤에 그림들도 너무 예쁘.
아니, 봐봐. 이미 희난 씨가 좀 전까지는 방방 뛰고 막 난리치더니 지금 차분해졌어, 얘가.
방방 떴다가.
차는 세 번에 나눠서 마셔볼 거예요. 먼저 눈으로 탕색을 보시면서 자연에서 얻어오는 그 색감도 한번 눈으로 담아보시고, 그리고 코로 그 향기도 한번 맡아보실게요.
이미 차분해졌네.
어우,
와, 우리 소상공인분들 내려가면 스트레스 다 풀고 오겠네.
정말 심신의 안정이 저 보세요.
네.
지금 엄청.
화를 다스릴 수 있겠어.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희난이라규! 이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네.
희난입니다.
희난입니다.
희난입니다. 희난입니다.
이건 또 뭐예요?
이건 또 뭔가요?
<laughs> 이거
아까 차 아니에요?
죄송한데 이건 뭐 발 씻기인가요?
발 씻기요?
네.
아닙니다. 이거 발 씻기가 아니라 singing bowl입니다.
좀 뭔가요?
Singing bowl.
Singing bowl?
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이 singing bowl이라고 하는 기구이고요.
네.
Singing bowl은 들어보면 이렇게 노래하는 볼이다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처음 보나요? 처음 봅니다.
아, 그러세요?
네.
네. 편하게 누워 계시면 제가 이 singing bowl에 다양한 소리를 연주해 드리면 또 그 연주를 들으면서 또 마음을 편하게 하는 그런 시간 있습니다. 숲의 맑은 공기 깊게 마시고 탁한 숨 길게 내어놓습니다.
야, 우리 선생님들도 대단하시다.
네, 저 차근차근하게 다 설명해 주시고. 저 자는 거 아닙니다.
저 희난 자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는 거 아니에요. 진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저희 공간이 이게 참나무가 아니라 이게 편백나무로 된 곳입니다.
천장 높고 편백나무로 다 그거 냄새 맡으면서.
맞습니다. 냄새 편백나무 향기랑 해가지고 이제 숙소도 다 편백나무로 돼
야,
아,
있어서
맞아.
정말?
Singing bowl.
Singing bowl.
처음 봐, 난 이거.
저 이제 크기마다 소리도 다 달라서
그치.
<laughs> 이게 물과 자연과 하나가 되는.
아, 또 왜 그러네요.
야. 아, 영상으로 보기만 해도 좋다.
아우, 아, <laughs> 맞습니다.
오, 좋다 진짜. 선정 기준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숲체험에 내가 신청을 했어.
맞아.
근데 무슨 기준으로 내가 뽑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기준이.
맞아.
자, 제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네.
네.
신청 기준은 폐업했거나 또는 폐업 예정이신 분들, 그리고 사업 운영 기간이 60일 이상 되시는 분들 다 모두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 오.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저 같은 사람은 안 되는 거네요?
그러면 이제 폐업을 하고 오셔야 되는데.
얌마. <laughs>
<laughs> 가능하시겠습니까?
이 돈 내고 가요.
아, 정말.
아유, 정말.
아, 맞습니다.
홍색 철씨를 갈 수 있네요. 그죠?
저도 폐업을 했으니까 갈 수 있네요.
예. 아니, 따님분하고 같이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싸!
아, 너무 좋아요.
아, 딸이랑 우리 얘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네, 우리 전국에 계신 소상공인 여러분 바로 신청하십시오.
네.
네, 왜냐면 11월 24일까지 이
네.
네.
신청 기간이기 때문에, 네, 11월 24일.
12월 24일.
11월
11월.
네, 11월
24일.
아.
24일까지 진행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해 주셔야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신청 사항에서 자세한 사항 같은 거는 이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 그리고 희망리턴패키지 교육사업 신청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네.
사실 별로 기대하지 않았는데 명탐정 희난 오늘 이렇게 화면 보니까 딱 필요한 시점에 소개해 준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
앞으로도 저희 소상공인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찾아서 낱낱이 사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소상공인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희망 리턴!
희망 리턴!
희난이었습니다.